안녕하세요, 황원장입니다. 여기 지금 현장 하나 마무리가 됐고요. 주방은 이렇게 100에 300짜리 비둘기색 타일로 이렇게 시공을 했고요. 브릭 형태로. 그리고 뭐 발판장 다 했는데 지금 배관을 다 심느냐고 여기고, 자, 여기 현관 지금 매지 않는 상태로 지금 이렇게 깔아놓은 상태고, 그리고 자, 안방은 벽은 이렇게 작은 브릭 형태 그 타일로 시공을 했고요. 바닥은 비앙코, 그리고 수전이나 기타 액세서리는 전부 다 거울도 그렇고 소비자께서 금장을 좋아하셔가지고 이 저기 골드로 다 해드렸습니다. 이렇게, 자, 이렇게 시공이 끝났고, 안방은, 거실은 지금 이렇게, 자, 이 저기 인조대리석 뭐 수건걸이, 그리고 코너 선반, 그리고 휴지걸이 같은 거는 전부 다 그 저희 제니스바스몰 사이트에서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마감이 됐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제니스바스몰 사이트.
이거 베란다가 한다 소리. 예. 그럼 여기 막 그건 사진 안 돼. 이거는 사진인데 뒤에 거하고 뛰어나가면.